예, 예, 예.
어, 꽃바구니가 열여섯 개가 와 있네.
네, 예, 예, 네.
어, 대구에서 가져왔어요.
대구 친구분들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다가, 오다가 물에 안 빠졌나?
네.
<laughs>
<laughs>
아,
네.
대구라는 뜻은 큰 대자에다가 언덕구자, 큰 분지죠, 분지. 뭐 그 큰 분지라는 뜻인데, 에, 대전이 분지로는 더 큰데 대구도 분지예요. 근데 거기는 특징이 이, 여름에 되게 덥고 아주 그냥 여름에 온도가 많이 올라가죠, 대구가. 그래서 우리는 어릴 때 대구를 사람들이 많이 먹었죠? 대구, 대구. 어, 대구를 많이 먹었는데 대구 사람들만 보면 괜히 <laughs> 그래서 대구가 우리 국민들의 단백질을 많이 준 곳인데, 그 대구가 그 대구를 우리가 많이 먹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옛날에는. 요새 대구가 별로 없죠? 옛날에는 대구가 많았어, 우리 어릴 때는. 그래서 그 단백질이 우리 국민들한테 많은 도움을 줬는데, 에, 우리나라 경제도 대구에서 시작을 해요. 최초로 삼성상회도 진주하고 대구에서 하다가 대구가 경상남북도의 산업이 시작된 곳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박 대통령이 구미를 개발시켰죠. 그러니까 구미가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어, 우리가 하도가 이제 마무리해 가기 시작해. 그리고 이제 다시 낙서가 올 때쯤 되면 박 대통령이 돌아가요. 그리고 내가 이제 나타나는데, 대구가 하도의 마지막 지점이라는 것은 구미가 있죠. 대구 부근에 그 구미가 거북이 꼬리야. 거북 구자에다가 뭐 꼬리 미자 맞죠? 뭐 이게 에, 실제는 구미 자체가 에, 거북 구자 맞죠, 그죠? 에, 이게 꼬리 미자야. 그러니까 거북이의 꼬리다. 그죠? 거북이의 꼬리니까 이 구미가 에, 구미에서 나온 박정희 대통령이 그 딸인 딸이 구미에서 감옥을 가면은, 그리고 구미 대구의 서문시장에 불이 나면은 이제 그것이 끝이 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거북이의 꼬리에서 마지막 기운이 발동해가지고 한반도를 살려. 경제를 일으켜요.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경제를 일으켜 놓으면은 그 구미에서 마지막 남자가 나와가지고 나라를 살리고 마지막 여자가 나와서 감옥으로 갈 때 대한민국에 이제 신인이 나타날 시기가 돼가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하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알겠죠? 하도가 시작되는데 그 낙서의 끝부분이 구미야. 그러니까 이 아시아라, 아시아가 거북이면 그 꼬리가 구미에 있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 구구는 무슨 장난처럼 되는 게 아니고 정해져 있어요. 그렇죠? 대구의 비슬산은, 비슬산은 대통령이 네 번 나온다고 돼 있죠? 비자가 비파 비자, 비파 비자에 임금왕자 두 개 있어 없어? 그러니까 이게 대구에는 희한한 일이 많아. 그죠? 비설산에 할 때 이, 이 자체가 실제 왕자가 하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대구에 있는 비설산이야. 비설산. 그러니까 대구에서 전두환, 노태우, 박정희, 박근혜 네 명이 나오죠. 그러면 낙서가 끝나는 거예요. 이 낙서 시대가 끝난다. 끝나고 허경이가 나타나는 하도 시대가 시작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한반도의 신인이 우연히 왔냐? 우연히 온 게 아니야. 이렇게 조상들이 이미 예언을 다 해놨어. 그래서 대구에서 더 이상 대통령은 안 나오겠죠? 이게 왜 이 모양으로 돼 있냐? 왜 경상도에서 우리나라 대통령 열한 명 중에 경상도에서 거의 다 구십 퍼센트가 나오냐? 이렇게 예언이 돼 있단 말이에요. 조상들이 이미 산 이름에다가 비설산, 대통령이 네 번 나올 수밖에 없는 산이다. 어? 거문고와 비파를 켜는 형국이 대구야. 대구 풍수란 말이야. 그 거문고와 비파 비자와 거문고 설자 저 두 개가 말하자면은 저 음악을 내는 그 기관이 대한민국 전두환, 노태우, 박정희, 박근혜가 나왔을 때 한국 경제가 다 올라갔어. 그 다음 나오는 사람들이 다 그걸 망쳐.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저 네 사람이 경제를 일으킨 주범인들이야. 아주 그러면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하면서 나오는 사람들은 경제가 저 사람들이 해놓은 걸 끝장을 낸다 이 말이지. 뭐 그런 역사가 우리나라에 예견돼 있었어요. 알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낙서 시대가 끝남으로써 구미에서 끝나요. 낙서 시대가. 그래서 이게 거북이 꼬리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예견돼 있고 또 성산성지, 우명지, 여기에서 소 목소리가 나오는 우명지죠, 여기가. 그러니까 소가 성산, 이 고령산, 이, 이 지역에서 그자가 나타나는데 그가 울기 시작하면 우명지. 떠드는 장소야, 여기가. 소가 우는 장소야. 맞죠? 그래서 내가 추풍령 부를 때 가만히 들어보면 소울음 소리 같죠? 여러분을 부르는 소리 같죠? 그래서 그 노래를 들으면 괜히 사람들이 마음이 이상해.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머니들은 지금 내가 여기 나이 드신 분 팔십 이상 된 사람들, 칠십 이상 된 사람들 보면은 내가 항상 잘해줘요. 아무리 옷을 남나게 입은 노인이라도 길에서 보면 나는 그 사람이 뭘 나를 도와달라면 간도 빼줘버려요. 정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길에서 나이 많은 할머니들을 어릴 때 서울에 와서 이렇게 보면 내가 있으면 있는 대로 장사하는 할머니들한테 후하게 이렇게 드려버려요. 왜 그러냐? 그 어머니, 그 할머니들이야말로 우리 가슴 속에 등불이야. 여러분 가슴 속에 불덩이를 가지고 있다면 옛날에 우리 가난한 시절의 어머니 모습이야. 아시겠죠? 그 어머니들은 말이야, 자식을 먹이는 게 꿈이야. 돌아갈 때 오죽하면 유언을 밥 굶지 말고 부자 돼가지고 밥, 밥 잘 먹어라, 요렇게 하고 돌아가시는 그런 어머니들이에요. 옛날에 하도 자식들이 굶으니까. 그죠? 애는 많이 낳아놨는데 제대로 먹일 게 없으니까 그냥 맨날 먹이는 걱정. 그러니까 자기 옷이 어디에 있는지 뭐 자기가 뭐 화장품을 한번 발라봤나, 맨 그냥 자식을 위해서 애는 한 열 명, 일곱 명씩 막 낳았어요. 그런데 몸이 어떻게 됐겠어? 뭐 여러분처럼 뭐 산후조리라고 영양 뭐 요새 비타민제 이런 거 없던 시절이야. 그런 여자들이 그냥 애를 한 열 명씩 낳았는데 절반 죽어. 그런 몸이 골병이 들어가지고 그거를 몸을 이끌고 자식을 위해서 그냥 목숨이 붙어있는 한 맛있는 거는 애들 입에 넣어줘 버리고 자기들은 찌꺼기나 먹고, 뭐 두부 만들어 놔면 찌꺼기 비지나 먹고, 뭐 술찌개기, 예를 들어서 고구마 빼떼기 삶은 거, 좌우지간 누룽지 없는 것만 먹는 거야, 엄마, 어머니들이. 그래가지고 애들을, 애들 입에 뭐 넣어주고 나면 속이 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자식을 엄마들이 키웠죠. 그 어머니들이 우리 가슴 속에 등불처럼 항상 있어요. 그게 우리가 가슴에 보석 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런데 요새 젊은 애들은 지금 엄마가 보석 덩어리처럼 가슴에 있을까? 공부하러 가라. 학원 발해줘. 너 엄마 어디 갔다 와서 학원 갔다. 엄마들이 막 이거 무서워요. 그 요새 어머니들하고 옛날 어머니가 달라요. 그러니까 옛날 어머니들은 생각만 하면은 그 자체가 천사야, 천사. 그래서 어머니들이 못 먹고 못 입고 자식 키우고 그런 할머니들을 지금 이제 마지막 남아있어. 그래서 나는 하늘국에 노인들이 오면은 걱정이 해줘요. 뭐 이쁜 처녀도 아닌데 왜 저렇게 열심히 끌어안아주고 뭐 일어나 그러겠죠? 그런데도 노인들은 여러분이 걱정해야 돼. 알았죠? 아, 뭐 요새 미국에서는 요양병원에 간호원이 도망을 가버렸대. 요양병원에 환자가 이백 명이나 있는 노인을 데리고 있던 간호원 여섯 명이 달아나 버렸어. 병원마다 다 그래요. 왜 그러냐? 코로나 걸린다고. 다 도망가. 간호원이 없으니까 노인네들 소대변을 받아낼 사람이 없어가지고 자기가 놓은 소대변에 중독이 돼가지고 코로나하고 같이 얽, 얽혀가지고 다 시체로 바뀌어버려. 그래가지고 미국에는 십오만 명이 지금 죽었어. 아니 이게 육이오 사변도 아닌데 십오 명이 죽는다는 게 말이 돼요? 주로 어디서 많이 죽냐? 요양병원에. 간호원 의사가 도망을 가버려. 그 왜 도망가냐? 그 사람들은 굉장히 이기주의가 있어요. 우리하고 달라요. 우리는 끈끈한 정이 있어가지고 예수 얼굴을 본 적이 없는데 예수 안 믿는다는 말만 한마디 하면 살려주겠다. 그 말을 칼을 이렇게 들고 조선시대 때 너 예수 안 믿는, 믿어 안 믿어? 안 믿, 안 믿는다는 말만 해. 그러면 살려줄게. 아닙니다. 죽여주세요. 절대 안 믿는다고 그러고 살아나가는 사람이 없어. 전부 다 그냥 안 믿는다는 소리는 못하겠습니다. 그래? 땡강, 땡강. 이렇게 천여 명이 죽은 나라 우리나라뿐이야.
자그마치 서양 사람들은 예수가 삼 년간 죽는 사람도 살리고 뭐 기적을 수백 개를 보였어요. 그리고 맨날 가르쳤어. 근데 남자 열두 명이 예수가 나무에 매달려서 죽어가니까 잡히는 순간에 다 도망가 버리고 없어, 한 명도. 그러니까 나중에 상주가 있었냐? 한 명의 상주도 없어. 그 스승이라는 사람이 그 바다야 잠잠하라, 바닷물이 조용해지고 어, 죽는 사람 살리고 많이 했는데도 그걸 눈으로 본 사람들이, 제자들이 예수가 잡혀가니까 선착순 도망가 버려. 행방불명. 그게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은 예수 본 적도 없어요. 예수 안 믿어? 그러면 안 믿는다 그러면 살려줄게. 아닙니다. 나는 믿습니다. 그냥 목이 달아나. 그게 순교자들이 세계에서 제일 많이 나온 나라가 한민족이야. 우리 조상들은, 우리 조상들은 그렇게 지조가 있었어요. 지조가 한번 그걸 믿으면 그게 진짜든 가짜든 관계없어. 그냥 그게 올인해. 우리 민족이 그렇게 정이 많아요. 아, 그래가지고 믿는 사람 숨겨주고 이렇게 해서 세계에서 순교자가 제일 많이 나온 이 땅에 내가 온 거야. 아시겠습니까? 어. 의리가 있고 순교하고 지조가 있는 여성들이 있는 나라, 이 대한민국 땅에 내가 온 거란 말이야. 알았죠? 아주 서양 사람들한테 실망을 했다 이 말이야. 그 사람들은 코로나 환자들이 막 생기니까 요양병원에서 달아나 버려. 내가 죽는데 뭐 저 사람들이 무슨 상관이냐. 이게 미국 사람들의 실용주의야. 물질 만능주의. 근데 우리 조상들은 안 그래요. 이웃이 굶어 죽으면 노나 먹어. 제사밥도 노나 먹어. 그러니까 우리가 대한민국 민족이라는 걸 자랑스럽게 조선, 이 우리 조선 역사에, 이 대한민국 조선의 역사에 가, 조선의 민족이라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돼, 안 해야 돼? 알겠죠? 세계를 구할 민족이 이 민족 가운데서 나온다는 거. 알았죠? 내가 그래서 한민족을 택했어, 안 택했어? 택했죠? 그래서 내가 이 낙서가 끝나는 구미 박근혜 돌아가는 걸 내가 미리 알아서 몰라서, 어, 박근혜 대통령 선거 때 사 년 만에 촛불 시위 탄핵 쫓겨날 거야. 청와대 구판이 벌어져. 오십일 퍼센트 붙어, 붙어가지고 대통령은 된다. 그러나 그가 사 년 만에 쫓겨나는데 국회 가서 개헌 주장하다가 쫓겨나고 최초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받고 그리고 쫓겨난다. 이거 이야기해야 하네. 그 예언이 맞았어 안 맞았어? 아니, 박근혜가 국회 가서 개헌 주장하다가 나간다 이 말까지 했죠. 그런 사람이 있나 지구상에? 박근혜만큼 탄탄한 기반을 가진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지. 그러나 나는 그가 이미 대선에 선거운동할 때 방송에 나가가지고 인터뷰해서 안 했어요? 그런 사람 있나? 박근혜가 사 년마다 나간다. 이거는 국민 전체가 상상도 못해서 한국 역사에 그런 일이 없었으니까. 맞아 안 맞아? 어디다가 한국 역사에 한 번도 없은 탄핵을 이야기하면서 사 년 만에 쫓겨나간다. 그 말을 한 사람이 누구야? 맞아 맞아요. 그렇게 이미 박근혜가 나가는 거는 비설산에서 저렇게 정확하게 돼 있어 안 돼 있어? 구미에서 낙서가 끝난다는 것도 예언돼 있는 일이야. 우리 선조들은 다 알고 있어. 알아요? 하도가 시작되려면 내가 나타나야 돼. 알겠죠? 그 여러분들은 내가 모든 세상의 일을 보고 앉아있고 내가 여기 앉아서 트럼프를 당선시키고 이번에 쟤를 떨어뜨릴까 말까 생각 중이야. 그 내가, 내가 여기서 저 방에 앉아서 말 한마디 하면 그게 그대로 돼버려요. 그러면 이번에 허경영 씨는 왜 국회의원들을 다 떨어뜨렸느냐? 택도 없는 말씀. 붙은 것보다 더하다는 걸 나중에 알게 돼. 나중에 알게 돼. 왜 이도령이 다 떨어진 옷 입고 다 떨어진 갓을 쓰고 나타나는 거 알게 돼. 하고 뭐 그냥 막 가마 타고 막 그냥 휘황찬란하게 나타나도 되지. 그렇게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국민들이 허경영 저 사람 이번에 표 좀 나왔을 텐데 참 안타깝다. 이렇게 안타깝다는 마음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게 이번에 얻은 수확이야. 그런데 그 사람이 말로 홈런을 날릴 때 뒤집어지는 거야. 어? 나는요, 뭐 이도령이 뭐 저 남원에 나타나서 뭐 승승장구 해갔나? 아주 죽사발이 돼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팍 튀어 올라왔지. 의사 출두했잖아. 나도 그런 신인은 그보다 더 리얼해. 알겠죠? 아주 묵사발이 돼가 있다가 갑자기 팍 튀어 올라와. 이거, 어, 그런, 그런 드라마가 재밌죠? 예수가 그렇게 죽을 때 열두 제자 남자는 온데간데 없고 예수가 구해준 창녀 마리아, 그리고 자기를 낳아준 어머니 두 여자만 나무에 매달린 예수 밑에서 죽어가는 예수 밑에 있었죠? 그 얼마나 의리가 있어.
그때는 여성을 사람 취급을 안 할 때야. 여성은 상주가 될 수가 없어서 우리나라도 여성 상주를 못했잖아. 남자만 제사를 지냈는데 거기 감히 예수가 십자가에 매달려서 나무에 매달려서, 십자가라는 말은 뭐 나중에 우리가 지어낸 말이지만 예수가 나무에 매달려서 죽어 있는데 그 밑에 열두 제자는 온데간데 없고 창녀하고 그 예수를 한 어머니만 둘이가 상주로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여러분들은 그걸 명심해야 돼. 얼마나 성경이 어떻게 만들어졌든 간에 여성을 등장시켰다는 거 대단한 거예요. 알겠죠? 그때 여성은 투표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재산 상속이 안 돼. 아들이 없으면. 그래 안 그래? 그런 시절에 그 나무에 매달린 예수 시체 밑에, 죽어가는 예수 밑에 마리아하고 창녀가 내 목숨 가도, 가져가도 좋습니다 이러고 있었다 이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그 남자들은 어디 간, 간 곳이 없지. 알겠죠? 내가 이렇게 말을 할 때는 이유가 있어. 그래서 나는 이 구미에 있는 박근혜가 마지막 장식이 유교의 네 가지 예가 관혼상제죠? 관혼상제 맞잖아. 뭐요? 스무 살 되면 성년식을 옛날에 했어. 그 다음에 그게 관이야. 그 다음에 혼인, 그 다음에 장례, 그 다음에 제사. 구미가 제사 지내는 곳이야. 구미에서 시작해가지고 구미에서 제사상을 거둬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박근혜가 그걸 거뒀는데 어떻게 거둘지 내가 모르겠나? 그걸 알고 있잖아. 내가 예언을 했죠? 그렇게 됐죠? 그것이 새로운 역사의 시작이야. 허시가 나타나는 이거의 시작이라 이 말이야. 알겠죠? 여러분한테 이런 걸 복잡하게 얘기하면 어마어마하게 복잡해. 그러나 간단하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관에 시작해가지고 제사로 끝나죠? 제사 지내는 자가 나타나. 거북이 꼬리에서. 알겠죠? 그러면 대구는 뭐예요?
거북이의 꼬리가 구미죠? 대가리에서 대통령이 거북이 꼬리, 대가리에서 대통령들이 거북이 대, 박 대통령이 어디서 태어났죠? 구미 선산이죠? 거기서 시작해서 대구를 한 바퀴 휙 돌아가지고 구미에서 끝나죠? 알겠죠? 그래서 시작이 여기서 시작해서 한 바퀴 돌아서 거북이 꼬리에서 딱 끝나요. 박정희 집이야. 알겠죠? 시작에서 돌아오면서 꼬리에서 딱 끝나잖아. 그래서 박근혜가 끝날 때 그냥 끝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내가 인터뷰할 때 사 년 만에 탄핵으로 국회에서 개헌하다가 쫓겨난다. 청와대 구판이 벌어진다. 많은 사람이 감옥을 간다. 네, 그랬죠? 그런 말이 그 당시에 인간이 할 수 있나? 인간이 그런 말을 할 수 있나? 아, 대답이 시원찮아요. 허리 펴세요. 어? 아니, 사람이 평생 동안, 어? 평생 동안 공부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평생 동안 죄만 짓는 사람이 있죠? 평생 동안 죄만 짓는 사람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평생 동안 공부해서 선업을 쌓는 자는 일 퍼센트야. <laughs> 알겠죠? 평생 동안 위죄 악업을 쌓는 사람만 자그마치 몇 명이에요? 구십구 퍼센트. 이거 뭐 쓰다 보니까 거지같이 썼네. 평생 동안 제가 죄만 짓고 악업만 쌓는 사람이 구십구 퍼센트. 평생 동안 학문을 닦아서 선업을 짓는 자는 일 퍼센트. 그래서 성인이 적죠?